사실 한국에 오기 전까지 이건 우리 구단에서 진행하는 수많은 대외 행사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소니의 나라라는 것은 알고 있었죠. 하지만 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팬들의 열기와 환호는 제 인생에서 받아본 그 어떤 것보다도 저를 끌어오르게 만들었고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소니는 항상 이런 응원을 받고 부담이 될 수도 있을 텐데 한 번도 흔들림 없이 축구만 생각하고 축구만 바라보고 또 한 명의 가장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서 행동한다는 것에 더 큰 존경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자신이 편한 환경에 놓이면 초심을 잃고 흔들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순간도 변함없이 최고의 기량으로 우리를 대표하는 캡틴으로 활약하고 있는 그에게 진심 어린 존경을 보냅니다. 토트넘의 한국 투어가 시작된 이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공항에서부터 수많은 인파가 몰려 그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던 토트넘 선수들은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수많은 팬들이 열광하며 한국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밤 있었던 오픈 트레이닝에는 더운 날씨 속에서도 수많은 팬들이 그들의 진지한 훈련을 바로 앞에서 지켜보며 왜 그들이 세계 최고의 리그 프리미어리그의 선수들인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한국 팬들 또한 토트넘 선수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기쁨을 선물받음과 동시에 토트넘 선수들 또한 한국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내 영국 현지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년 만에 다시 팀과 함께 방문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도 많이 환영해주시고 사랑 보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먼저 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참 운이 좋게도 소속팀과 항상 한국을 방문해 축구로 행복감을 드릴 수 있어서 진짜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또 앞으로도 계속 좋은 경기하고 축구 팬 여러분께 좋은 경기 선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오픈 트레이닝을 앞두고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팀 K리그와 친선 경기에 앞서 공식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양민혁 선수에 대한 질문뿐 아니라 손흥민 선수 개인에 대한 생각, 이제는 적지 않은 나이에 양민혁과 비슷한 10대 후반의 선수 3명을 동시에 영입하며 토트넘이 젊은 팀으로 리빌딩을 진행하고 있는데 최고참급이자 캡틴으로 어떠한 기분이 드는지에 대한 여러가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어린 선수들이 새로 영입되거나 유스팀에서 올라오면 사실 나이가 들어가는 것 같아 기분이 좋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모습들이 참 뿌듯하게 느껴집니다. 이들이 얼마나 노력했을까, 얼마나 많이 희생하고 축구의 사랑과 시간을 투자했을까 생각하며 저도 어렸을 때를 생각하게 됩니다. 저도 그 선수들에게 열정을 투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을 다 떠나서 저도 참 프로 생활을 오래 해서 매 시즌이 제게는 금과 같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독님 밑에서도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배울 것입니다. 매 시즌 내가 할 수 있는 한 팀을 위해서 영혼을 갈아 넣을 생각입니다. 그게 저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다시 감동적인 인터뷰를 선보이자 옆에서 듣고 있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모든 것을 다 이룬 아시아 축구에 살아있는 전설이 이렇게 겸손하고 또 어떻게 성장할지를 걱정한다는 것 자체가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 며 극찬에 극찬을 더했습니다. 오전과 오후에 나눠져 진행한 토트넘의 훈련은 더운 날씨에 체력 훈련을 주구장창했었던 콘테 감독과 다르게 컴팩트한 미니게임과 전술훈련, 그리고 개인 기술 훈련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그리고 진행된 토트넘의 오픈 트레이닝.
Yes, Timo! Pass and run! Pass and run! Yes, yes!
Let's go, let's go! Mikey, Mikey, Mikey! Come on, come on! Hey, Shuma!
Tight, tight, tight!
Yes! Skippy!
이렇게 큰 환호를 받고 있는 토트넘 선수들은 각자의 SNS를 통해 한국에 대해 놀랍다는 반응과 함께 무엇보다 한국 팬들의 뜨거운 사랑, 지구 반대편이라 생각해본 와보지 못한 소니의 국가 한국에서 이렇게나 많은 팬들이 자신들을 응원하고 사랑해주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했을 뿐 아니라 무엇보다 이렇게 자만할 수 있는 환경에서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축구로 보답하고 축구에만 전념하는 소니에 대해 존경심이 든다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에 오기 전까지 이건 우리 구단에서 진행하는 수많은 대회 행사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소니의 나라라는 것은 알고 있었죠. 하지만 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팬들의 열기와 환호는 제 인생에서 받아본 그 어떤 것보다도 저를 끌어오르게 만들었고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소니는 항상 이런 응원을 받고 부담이 될 수도 있을 텐데 한 번도 흔들림 없이 축구만 생각하고 축구만 바라보고 또 한 명의 가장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서 행동한다는 것에 더 큰 존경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자신이 편한 환경에 놓이면 초심을 잃고 흔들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고의 기량으로 우리를 대표하는 캡틴으로 활약하고 있는 그에게 진심 어린 존경을 보냅니다. 이렇게 엄청난 반응이 나오는 가운데 과연 다가오는 팀 K리그와 토트넘의 경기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이렇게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의 손흥민 선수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Thanks so much, son. Enjoy Korea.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ou what? Of what? <laughs> I know you haven't. Someone's got to follow Mike Williams.